모두 한번 돌려요.
먹고 밥을 먹어야겠어?
음,
포도 한번 줄래요? 이거.
음.
그거 먹고 밥 먹고.
치지.
지오 거 엄마가 따로 해놨어. 뭐 다 먹고 있어 먹어.
아, 시옷하고 지읒발은 무조건 디귿으로 통합을 해서 하는군요, 지금.
애기들이잖아.
아, 그래?
예. 허기야, 걔 누구야, 철이 딸내미도 재욱이 부를 때 삼촌을 맨날,
응.
삼촌.
아니, 냄촌이라고 했나?
똑바로 해놔야지.
시연이도 많이 크더라.
좀 많이
똑바로 해놔야지.
똑바로 해놔야 돼?
똑바로 애 낳아야지?
아, 해놔야 돼.
이게 옆으로 했으니까 사과가 똑바로 해놔야
어,
아, 똑바로 사과.
된다.
어.
사과는 똑바로 해놓으래.
넌 또 똑바로 애를 낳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뜨끔했잖아, 야.
지호야, 이건 뭐야?
어.
어,
이거는 뭐야?
다,
이거는 뭐야?
구,
어, 이거는 혹시 알아?
우와.
근데 너무 천재구나.
이거는 당근.
아, 지오 당근도 먹을 수 있어요? 먹어봐.
네, 그래야지.
네, 그래야지.
맛있어?
네.
맛있으면 이렇게 한번 딱 해야지. 어, 그렇구나. 지오 최고.
이게 먹어.
좀 더 크면 이제 아빠랑 검도 또 해야 되겠네.
사람 만나는 게 좋은 것 같아.
사람은 되게 좋아하는데, 또래 애들은, 그러니까 어른이랑 노는 게 좋아해.
어,
그게 습관이 돼서 그런데 또 막상 그러다가 애들한테 붙여놓으면 또 금방 되잖아.
음, 근데 내가 요 앞에 아는 언니 있어서 도서관 스토리 타임 이제 갔다 벤치에 앉아있는데 내가 걔를 예뻐해서 걔를 진짜 <laughs>
음. 아, 진짜.
꼭지도 먹어요?
꼭지?
응.
어떤 꼭지?
포도 꼭지는 안 먹는 거예요.
응, 포도 꼭지는 안 먹어. <laughs> 포도 꼭지는 안 먹어.
어찌 이렇게, 와, 잘 먹는다.
우와, <laughs> 잘 먹는다. 맛있어?
살이 많이 빠졌어요.
응, 많이 빠졌어.
응.
안 빠질 줄 알았는데 많이 빠졌어.
근데 그때도 순했어.
응, 응, 완전 편해.
가만히 있었어, 유모차에.
멸치 안 넣고,
응, 멸치 하나 넣고. 밥이 오늘 푸석하지?
어휴.
이렇게 잘 먹어. 이건 숟가락도 있네, 지호야.
젓가락을
어.
지오 몇 살이야?
응, 누가 주세요.
몇,
두 살 반.
2살 반. 번역해줘서 감사해요.
아직 밥 먹느라고
어.
아니, 본인이 지금 2살 반이라 그런가?
응, 응.
맛있다, 맛있겠다, 지호야.
거기야, 아직은 세기가 편하지? 달 때까지.